이렇게 처음 뵙는 분들한테는 반갑습니다 해야 되죠? <laughs> 예. 예. 지금 세상이, 온 세상이 조용한 데가 잘 없는 세상입니다, 지금. 그런데다가 지금 현재는 천재지변도 그 아주 심심치 않게 예, 일어나고, 또 전쟁도 천지사방에서 여기저기서 어, 일어나고 있고, 또 질병도 세상에 없던 질병이 자꾸 이렇게 예, 이 파생이 되고, 이러한 때에, 이러한 때에 우리가 지금 해야 될 일이 어떻게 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일까? 이 질문을 제가 박물관에서 외국 대사부인들 사십일 개 국가 대사부인들을 그 교육을 시킬 적에 그 대사부인 한 사람이 질문을 한 내용입니다. 예, 그래서 제가 깜짝 놀란 것이, 우리나라 대사들도 많이 있잖아요. 우리나라 대사 부인들은 그와 같은 질문을 하는 걸 제가 못 봤는데, 참 세계가 이게 넓기는 넓구나. 기가 막힌 질문을 하는 대사 부인도 있구나. 예, 기가 막힌 것을 질문하는 대사분도 있구나. 그래서 깜짝 놀랐습니다. 예, 진짜 천재지변을 우리가 극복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예, 천재지변이라고 해도 사람의 마음이 안정이 되고 사람 마음이 선량하고 하는데, 천재지변도 깜짝 놀라게 천재지변도 피해가요. 천재지변도. 사, 근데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가 세상 편안하고 정말 잘 살고 싶으면은 우리가 먼저 순화가 돼야 돼요. 우리가 순화되고 우리 마음이 편안해지고 하면은 천재지변도 오다가 다른 데로 피해가고, 전쟁도 그러한 곳에서는 일어나질 않습니다. 질병도 오다가 피해갑니다. 실제로 그럴 수 있을까? 그럴 수 있다. 확신을 갖는 것이 제일 첫 번째입니다. 그러려면 그런 확신을 어떻게 하면 가질 수 있을까? 가질 수 있을까? 많은 방법이 있는데, 이게 참선 명상이라고 하는 주제를 가지고, 어, 한번, 에, 그걸 한번 이렇게 에, 짚어봤으면 좋겠다.
그게 명상이라고 하는 말, 이, 이, 이 말이 에, 경전에는 없어요. 명상이라는 말이. 경전에는 명상이라고 하지 않고 사유수라고 되어 있어요. 사유수, 생각, 사유라는 것을 생각하는 거죠. 생각으로 닦는 거예요. 사유해서 닦는 것. 그 사유해서 닦는데 그것도 어떻게 사유해서 닦느냐? 사, 사, 사유해서 닦는 것도 에, 억상사유, 관찰사유 이 두 가지를 에, 사, 두 가지로 사유를 합니다. 억상사유라는 것은 보고 듣고 배운 것을 가지고 마음으로 이렇게 계속 관찰하는 거예요. 보고 듣고 배워서 아는 걸 가지고 또 관찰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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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은 그것이 억상사유가 돼요. 근데 관찰사유는 어떤 거냐? 이게 눈앞에 보이는 것을 가지고 눈앞에 보이는 것을 가지고 이것은 왜 이런 상황이 됐을까? 이거는 왜 이럴까? 이렇게, 이렇게 사유를 합니다. 근데 이거를 다른 쪽에서 보면은 가장 그 사람의 마음, 그러니까는 우리 불교 심리학이라고 하는 유식 삼십송에서 보면은 그걸 갖다가 이걸 수행하는 것을 명사, 자성, 차별 이 네 가지로 수행을 합니다. 명 하는 것은 이름 명자예요. 명. 이름 명자라고 하는 것은 이 명, 유물 유명입니다. 물건이 있으면 이름이 있어요. 그러면은 내가 이렇게, 내가 이렇게 있으면 나에 대한 이름이 있고, 무엇이든지 존재하는 데는 이름이 붙어요. 존재, 바로 이름. 그러면은 존재하는 그 이름의 근원을 규명하는 거예요. 존재하는 이름의 근본을, 그러면 이게 이렇게 생긴 이 생명체는 어떠한 연유로 이 생명체가 나왔느냐, 이 생명체는 어떤 역할을 하, 하, 할 것인가, 이 생명체는 어떻게 떼게 하다가 언제쯤 끝날 것인가, 끝나면 또 그 다음에는 어떻게 되는 것인가, 이것을 계속 사유, 사유하고 사유합니다. 그래서 그것을 하나를 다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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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손뼉을 치고 이게 알았다. 예, 알았다. 명에 대한 그, 것을 알았다. 그런다면은 대자연의 이 우주 만물의 이 온가닥, 온, 온자리, 우주 만물이 앞으로 지내가야 될 모든 것을 그냥 일견해서 알 수 있는 도리, 이것이 명사유거든요. 이름 명자 하나를 가지고 계속 사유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사사유라는 것은 현실로 존재하는 물질 세계를 사자를 썼어요. 일사자. 물질 세계. 물질 세계의 흐름을 관찰을 해보면은 그야말로 그냥 물질이 그냥 존재하는 게 하나도 없어요. 그냥 존재하는 것이. 근데 이것을 잘 관찰해 가지고 이게 너무 잘 정리를 해 놓는 것은 불교고 또 동양학이에요. 불교학, 동양학. 이거는 너무 잘 정리가 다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잘 정리가 되어 있는데 이것을 실제로 실천하는 사람들은 서양 사람들이에요. 실천하는 사람들. 그 예를 들면은 아주 쉬운 말로 집을 하나 짓게 되면은 집을 하나 짓게 되면은 이게 아주 그 장, 그 유명한 장자의 도행지성이요 길이라고 하는 것은 사람이 다니면은 나는 것이고 명위지연이라 이름이라고 하는 것은 이름을 그렇게 부르니까 그렇게 되더라. 이게 이름 아무개라고 이거 이름 붙이니까 그거거든. 이거 이거 혜거라고 이름 붙이니까 혜거지. 해, 안, 안 붙였으면 딴 이름을 붙였으면 뭐 예를 들면 뭐 종호 뭐 했으면 내가 종호지 혜거가 아니란 말이야. 그 이름은 그렇게 붙이니까 이름이 된 것이고, 예? 도행지성이요 길이라는 것은 그냥 사람이 사람이 다니는 데는 다닌 데가 길인데 사람이 어디를 다니냐? 이게 이게 그, 그 지금 그, 어, 그 영국에서 그렇게 한다고 그래. 이 글을 가지고 영국은 실천에 옮겨요. 이 건물을 하나 지으려고 그러면은 건물 하나 지으려고 그러면 이게 동양에서는 이게 울타리를 먼저 쌓고 그리고 거기다가 집을 지어. 그런데 영국에서는 그냥 허벌판에다 집을 하나 지어. 그래도 집을 다 끝내고 나면은 사람이 제일 많이 간 곳에 대문을 내. 그 도행지성 했잖아요. 길은 사람이 다닌 곳에다 낸다. 다닐 때에 어떤, 어떤 곳을 다니느냐? 편리한 데를 가지 불편한 데를 가지 않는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런 말을 이렇게 인식하고 마는 것이 아니라 이걸 갖다가 깊게 생각해서 실천에 옮기는 사람들은 서양 사람들이 조금 더 우리보다 앞서요. 서양 사람들이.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세상 현실을 살아가는데 그 유명한 노벨상을 받고 뭐하고 하는 거 전부 서양 사람들이 많이 받는 이유가 동양 사람들은 그냥 알고만 말지, 알고만 말지 그걸 갖다 깊게 관찰 사유를 안 하고 사는 거예요. 우리 지금부터서 무엇을 중요시 해야 되느냐? 관찰 사유에다가 관찰 사유, 관찰하고 사유하는 겁니다. 지금 관찰하고 사유하는 거, 이것이 이거 명상이에요. 이것이 명상인데 이 명상을 어떻게 하는 것이 정말로 가장 바른 명상이냐? 이럴 적에 명상, 그 명상은 어떠한 자세를 가지고 시작을 해야 되는 것인가? 시작을 했으면 어떻게 어떻게 그것을 계속 반복해서 예, 훈련을 해야 될 것인가? 예, 여기에 대해서 예, 한번 그 몇 가지를 한번 예, 말씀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왜 그러냐 그러면은 지금, 지금 전 세계가 명상 시대예요. 전 세계가 명상 안 하는 나라가 없고, 참 명상에 아주 지금 그 미국만 하더라도 육천만이 넘는 사람이 명상을 하고 있고, 또 방학 되면은 아이들 그, 그 학교에서 명상반 모집을 하면은 오늘, 오늘 못 이게 공고 딱 뜨면은 그날 저녁 안으로 다 그 저기 만실이 돼버리지 그 다음 날까지 가는 법이 없어요. 그렇게 이, 이, 이게, 이게 아주 이게 호응이 높고 모두 명상을 하려고 애를 쓴다 이 말이죠. 그런, 그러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좀 더 명상하는 그 개념을 더 철저하게 해서 더 가장 올바른 명상을 할 때에 가장 이익이 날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돼서 가장 올바른 명상법이 어떤 법일까? 그래 이제 이렇게, 이렇게 생각을 해보니까 경전에 있는 말씀이 제일 올바른 방법이고, 내 개인이 생각해서 이렇게 판단해서 가지고 말하는 것 다 그건 자, 내 개인이에요. 다 놓고 경전에 있는 대로 가자. 그 다음에 조사 선지식들이 하신 말씀으로 가자. 그러니까 옛날에 모두 해놓으셨, 해놓고 가장 많이 따라간 길도 제일 많이 따라간 길을 가면은 제일 편안한 길. 예, 제일 어른들이 잘 많이 하셨던 그 길, 이것을 가면은 가장 옳은 길이 아니겠는가. 예, 이래서 지금 그 명상에 가장 예, 옛날 어른들이 정말로 가장 많이 했던 이 방법을 한번 얘기해 보고 싶습니다. 근데 제일 첫 번째 명상을 하려고 하면은 대발심이, 분심이 일어나야 된다. 이것은 중국 송나라 때 자각 종색선사라는 분이 가르치신 말씀이에요. 가르친 말씀인데, 그 이거는 정말로 명상을 하려고 그러면은 보살심을 가지지 않으면 안 된다. 그래가지고 명상을 공부하는 사람의 이름을 붙여서 참선을 잘하든 못하든 간에 명상에다, 명상을 하는 분을 이름을 붙여서 보살이라고 그랬어요. 보살. 예. 학반야보살 그래. 반야를 공부하는 보살은, 그 명상을 하는 사람은 이것을, 그, 그 명상을 왜 하느냐 하면은, 명상을 하면은 그 다음에 얻어지는 것이 반야예요. 반야가 뭐예요? 지혜죠. 그러니까 지혜를 얻을 수, 지혜를 얻으려고 하는 학, 반야보살. 반야를 공부하는 보살은 이렇게, 이렇게 이름을 붙입니다. 이게 자각 종색선사가. 그러면은 이게 최고의 지혜를 성취해서 그 지혜를 가지고 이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 길을 일러주는 것이 보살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는 이게 이런 이 세상 사람들에게 길을 열어주, 열어주고 무엇으로? 지혜를 가지고 이러한 대지혜를 가진 보살은 무엇을 해야 되냐? 반드시 명상을 해야 된다. 그래 명상, 그러니까 이제 명상을 하는 사람은 그래서 반야보살이라는 이름을 붙였어요.
그러면 이런 사람들은 제일 첫 번째 무엇부터 사느냐? 원부터 세워라. 원부터 세워. 원이 없으면은 공, 그런데 명상뿐만 아니고 뭐든지 성공하는 사람은 원이에요. 성공하는 사람은 원이 있어야 성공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참선이 아닌 경전을 공부해도 내 이 경전을 야무지게 공부해야 세상 사람들 눈을 열어줘야 되겠다. 이런 원을 가지고 공부를 하면은 그 안 되는 사람이 없어요. 안 되는 사람이 없어요. 그러니까 원을 가진 사람은 공부도 잘 되고 명상도 잘 되고 다 잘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공부하는데 반드시 원을 가지시라고 해요. 원 먼저 딱 예. 그래 이제 그러고 나서 원을 가지고 해야 되는 것이 뭐냐 그러면은 정말로 꼭 해야 되는 것이 삼매를 닦아야 된다는 것이 위주입니다. 정수 삼매, 삼매. 그런데 이것은 삼매를 닦는다는 말, 그럴 때 이제 삼매라는 말을 하나를 이제 딱 이 참선을 하는 모든 사람은 삼매를 체험해야 돼요. 삼매 체험 한번 하고 나면은 죽을 때 정말 웃으면서 손 흔들고 가요. 치매 걸려서 다 이렇게 그냥 그 이거 병원에 있다가 가는 법이 없어요. 참선하는 하게 되면은 절대 그런 일이 없습니다. 이게 앉아서 이렇게 정말로 일념으로 일념으로 해서 무념으로 갔다가 무념에서 삼매에 딱 들고 나면은 삼매에서 다시 돌아오질 않고 가버리니까 앉아서 돌아가실 수가 있어요. 전 세계에서 참선하는 사-, 스님들이 앉아서 돌아가실 수 있는 나라는 우리나라뿐이요. 우리나라 참선, 참선하는 방법이 세계에서 가장 우수한 참선 수행법을 가지고 있어요, 우리나라가. 그런데 이 우리나라 스님들도 그것이 진짜 우리나라 방법이 최고다 이 생각을 잘, 예, 못하고 있고, 예, 그래서 막 자꾸 다른 나라에 가서 모두 배워오느라고 난리요. 다른 나라 가서 배울 거 없어. 이게 이, 나는 이것을 꼭 해야 되겠다는 원만 있으면 돼요. 배울 필요가 없어요. 그 원이면 됩니다. 근데 이 원을 가지면은 되는 가장 대표적인 예 하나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숭산 스님께서 미국에서 예일대학 그 출신들을 사-, 그 출가를 시켜가지고 출가해서 한 사람들이 사십여 명이 넘었는데 이 스님들을 전부 데리고 와가지고 수덕사에 가가지고 육 개월 동안 이게 명상을 훈련을 시킵니다. 명상을 훈련을 시키시는데 이 이 미국 이 사람들을 누구더러 가르치라고 할까? 가르치라고 할까? 전부 다, 다, 아, 저 못합니다. 다 못합니다. 못합니다. 못 가르칩니다. 이런. 그러니까 숭산 스님께서 참 아주 그 뛰어난 분이에요. 숭산 스님. 참선 한 번도 안 해본 스님한테 네가 해. 딱. 참선을 참선 안 해본 사람한테 하라고 하면 어떻게 할 거예요? 예? 난감하지요. 그러니까는 이, 이 스님이, 그 스님 지금도 살아있어서 저하고 친합니다. 속으로 숭산 스님이 미워 죽겠고 자기를 거기다 시켜놨으니까 두 번째 미국 승려들이 또 미운 거예요. 이 자식들이 뭘 그냥 명상을 한다고 참선을 한다고 와가지고 나를 한 번도 안 해본 사람이 어떻게 가르쳐요? 어떻게? 그래서 한 번도 안 해본 사람이 이게 참선, 참선 이렇게 급해야 돼요. 급박하면 터져요. 급박하면 터져. 이게, 이게 백척간두의 진일보, 백척간두에서 대나무 꼭대기에서 더 이상 갈 곳이 없어. 뛰어. 뛰면은 안 죽어. 그런데 거기서 살리려고 허덕이면 다 죽어. 얘가, 얘가 되시죠? 이게, 이, 이, 이놈의 중이, 이, 이 미워가지고, 미국 스님들이 미워가지고 어떻게 생각을 딱 했냐. 명상 안 배우겠다고 숭산 스님한테 데모하도록 이 사람들을 유도를 하려고 딱 마음을 먹었어. 그러니까는 그렇게 하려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미국 사람들은 가부좌를 할 수 있어요, 없어요? 못하지요. 가부좌를 딱, 가부좌를 시켰어요. 미국 스님들. 그러니까 가부좌를 하라고 하니까 이렇게 꽉 넣으니까 다 울죠. 그래 놓고는 아침 먹고 아침 일곱 시에 딱 들어가지고 가부좌 딱 시켜놓고는 죽비 쳐놓고는 자기 나와버려. 죽비 쳐놓고 자기가, 자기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어떻게 할 거예요, <laughs> 자기가. 예? 그 죽비는 그래도 칠 줄 알아가지고 죽비를 딱 쳐놓고는 자기 나와서 점심 먹을 때까지 들어가질 않아요. 그러다 보면 이제 점심때가 되니까 들어가서 이때쯤 되면은 못 앉아있고 전부 누워있고 뭐 어떻게 하다가 이게 절대 참선 안 하겠다고 아, 숭산 스님한테 참선 말고 다른 거 가르쳐 달라고 이렇게 하겠지 하고 문을 열고 딱 들어가 보니까 사십 명 넘는 스님들이 전부 울어가지고요. 가부좌를 한 사람도 흐트러지지 않고 이게 가부좌가 제대로 안 되잖아요. 살짝 걸치지. 살짝 걸치면 더 아프죠. 살짝 걸쳐가지고 한나절을 앉아놓으니까 울어가지고 여기 가서 소금발이 여기가 소금발이 다 깨있는 거예요. 얼마나 울어버렸던지. 그래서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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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일부 중이, 야, 저기 저렇게 독한 놈들 좀 봐라. 저렇게 독한 놈들이 어디가 있냐. 그리고 이제 방선시켜가지고 이제 점심을 먹여가지고 또 휴식했다가 오후 시간에 또 가서 또 그렇게 한 거예요. 그러면은 하다가 하다가 나중에는 안 되겠다고 데모할 줄 알았는데 절대 데모를 안 하는 거예요. 미국 승려들이. 그랬는데 여러분 저기 저 지금 저, 저 이거 어딥니까? 우리나라 이제 저기 저 카이스트에 가서 이거 명상 연구소 있죠? 거기에 지금 미산 스님 가 계신 거 알죠? 예. 미산 스님이 미국에 이제 하버드 대학에 그러니까 한국 선 연구소가 있어요. 명상 연구소가 있어요. 근데 거기에 가니까 미국 스님이 미국 전체 불교를 총괄하는 스님이 그 미산 스님 딱 만나더니 오십 년 전에 수덕사에 가서 거기서 명상을 배운 사람입니다. 이 말 굉장히 중요한 얘기입니다. 이렇게 앉혀놓으니까, 이, 앉혀놓으니까 여기서 무엇을 할까요? 여기서 극복하는 방법이 뭘까를 누구한테 물어볼 데도 없고 자기 혼자서 찾죠. 자기 혼자서. 이, 이, 어떻게 하면 이, 이걸 이겨내느냐. 이게 여기서, 이거, 이, 이걸 이게 이렇게 하는 것이 참선 이 모양인데 여기 앉아서 이렇게 힘들어 죽겠는데 이럴 때 이게 마음을 어떤 마음을 써야 될 것인가. 온갖 것을 다 하면서 다 하면서 앉았는 것이 자기 길이 자기 스스로 뚫고 나가버린 거예요. 참선 명상은 가르쳐 준 것대로 하면은 나무 흉내 내는 거예요. 남 흉내 내는 것을 제일 싫어해요. 참선 명상은. 이해, 이해되시죠? 자기가, 자기, 자기가 뚫어내야 돼요. 자기가 뚫어내야 돼요. 그러다 보니까 그 인연 공덕으로 거기 왔다 간 스님 하나는 미국의 명상 최고 지도자가 지금 되어 있는 거예요, 지금. 예? 지금. 자, 그 명상이라는 것은, 아, 자기가, 자기가, 예, 그 뚫어내는 것이구나. 그러면 그 말이 맞는 것이 옛날에, 옛날에 삼천 년, 사천 년 전에도 수 없는 사람들이 명상을 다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번 보세요.
자, 아픈 사람 병을 치료하는 그 치, 치료하는 거, 그야말로 그 백 가지, 천 가지, 만 가지, 우리, 우리 나라로 말하면 약사 여래불 같은 분은 수, 뭐 십만 팔천 그 약초들을 갖다가 전부 그것을 독성이 있고 없고 차고 덥고 하는 것을 쫙 연구해 가지고 이것을 어떻게 쓰면 약이 되고 어떻게 쓰면 독이 되고 그냥 아는 거, 이것은 그냥 훈련해 가지고 아는 게 아니라 전부 명상이에요. 명상. 계속, 계속 어떻게 하면 되냐, 어떻게 하면 되냐, 어떻게 하면 되냐. 이것이 가장 공부의 핵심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것을 통해서 별의별 문화가 막 발달을 하고 이게 창조가 되고 그래요. 그러면 이런 명상을 앞으로 우리가 좀 열심히 열심히 꼭 해야 되겠는데, 예, 열심히 해야 되겠는데, 열심히 예, 하려면은 몇 가지만 제가 해드릴게요.